어제 저녁에는 이 대국민 보호대가 있었습니다마는 어, 그 전에 서울 용산구 국방부에서는 이 전임 합참의장의 이취임식이 있었습니다. 보통 이 자리에는 대통령이 참석하지 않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아주 이례적으로 참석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떠나는 이순진 전 합참의장에게 캐나다에 여행을 갔다 오라라고 해서 부부 여행 항공권을 선물로 줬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뭘까? 저는 좀 두 번째 주제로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국방개혁은 국민의 명령이다. 문재인 대통령 군 사기 진작, 국방개혁의 표석, 이런 얘기를 좀 했습니다. 합참의장 이취임식에 어, 건국 이래 현직 대통령으로는 처음 참석을 좀 했고요. 어, 오늘부터 시작되는 을지포커스 훈련에 어, 민방위 복을 입고선 대통령이 첫 국무회의를 주재하기도 좀 했습니다. 어제 행사에서 사십이 년간 마흔다섯 번이나 이사를 한 이순진 전 합참의장의 얘기를 듣고요. 어, 감동을 받아서 어제 행사에 꼭 본인이 참석을 하겠다라고 그동안 수차례 얘기를 좀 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 부인도 굉장히 훌륭하다라는 평가가 지금 인터넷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어, 박찬주 전 이군 이 제이작전사령관 부부와 달리 공관병을 원대 복귀시키고 직접 어, 요리는 이 부인이 직접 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배 아프면 안 되는데 나도 검색어 일위였는데 라고 해서 박찬주 대장 부부와 약간 비교가 되는 모습이 좀 실리고 있네요. 문 대통령이 임기 내에서 국방 예산을 지디피의 이 점 구 퍼센트로 확대하겠다라고 해서요. 어, 국방예 사, 어, 에스오씨 사회 간접자본 예산이라든지 산업 쪽의 예산이 많이 줄었습니다만은 이 보육이라든지 아니면 보건, 또 복지, 국방 예산은 크게 늘어났습니다. 국방개혁에 힘쓰는 문 대통령 목표는 무엇일까? 미담 제조기 이순진 바라보며 공관병 갑질 박찬주가 생각하는 이유는 뭘까를 한번 좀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영상부터 보겠습니다.
대통령께 대하여 받들어! 충! 충성!
강한 군대를 만들라는 국방개혁은 더 지체할 수 없는 국민의 명령입니다. 거듭 강조하지만 군이 앞장서서 노력해야 합니다. 군이 국방개혁의 주체가 되어야 합니다.
다음은 대통령께서 박정자 여사님께 꽃다발과 함께 특별한 선물을 하시겠습니다. 대통령께서 주시는 선물은 이순진 합참의장 네 분께서 해외여행을 가실 수 있도록 준비된 비행기 티켓이 되겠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이순진 합참의장 네 분이 지난 사십이 년의 군생활 동안 한 번도 해외여행을 함께하지 못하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따님이 거주하는 캐나다행 티켓을 특별히 마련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힘든 군생활 속 동안 제 아내는 제가 군생활에 집중할 수 있도록 가정사와 자녀교육에 전념해 주었고.
예, 어, 합참의장 이취임식에 현직 대통령이 참석하기로는 이제 예, 건국 이래 처음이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좀 듣겠습니다. 노영희 변호사님부터 좀 듣겠습니다. 어, 박, 문 대통령의 이 참석, 그 의미와 이유는 뭐라고 보십니까?
지금 가장 이제 대통령 취임 이후에 얘기가 된 것 중에 하나가 갑질 문화에 대한 얘기였거든요.
예. 음, 예.
근데 지금 이 합참의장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정말로 이 대한민국이 진정으로 원하는 군인 정신이나 국민 정신이 무엇인지를 그대로 보여주는 산 표본이다.
음, 예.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이분을 기리고 이분에 대해서 박수를 아끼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게 바로 이제 대통령의 시각인 것 같고, 그래서 이분에 대해서 그에 합당한 고맙다는 국가 입장에서 그런 그 예우를 지금 갖춰주신, 갖춰드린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예. 음, 예.
그런 의미에서 우리 국민들도 사실 그 이분에게는 뭐 파도 파도 미담밖에 안 나온다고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보게 되면 이런 분들의 희생 덕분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잘 살고 있다라고 하는 걸 잊지 말았으면 좋겠다. 이런 의미였던 것 같아요.
음, 예. 근데 이날 참석이 사실 갑자기 이루어진 게 아니에요. 그렇죠? 그 이보다 조금 앞서서 이제 군 장성들과 오찬을 할 때 이제 이순진, 이순진 전 합참의장이 사십이 년간 마흔다섯 번 이사를 갔다라는 얘기를 듣고 감동을 받아서 직접 본인이 이 행사에 아무리 바빠도 이 행사에는 꼭 나가겠다 이제 이렇게 수차례 송영무 국방장관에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다음은 대통령께서 박정자 여사님께 꽃다발과 함께 특별한 선물을 하시겠습니다. 대통령께서 주시는 선물은 이순진 합참의장 네 분께서 해외여행을 가실 수 있도록 준비된 비행기 티켓이 되겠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이순진
그러니까 대통령을 감동시켜서 움직인 거죠, 차 교수님.
그렇습니다.
예.
아, 예, 뭐 대통령이 그 이순진 그 대장의 그런 뭐 미담 사례, 뭐 나름대로 또 이 그 사십이 년 동안 군 생활에 이 헌신적으로 기여했던 그런 측면들에 대해서 상당히 뭐 이렇게 그 이 감동이 된 측면도 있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아마 문재인 대통령 국군 통수권자로서 아마 우리나라 최고의 현역 군인이 지금 전역하는 데는 당연히 국가 원수가 가서 축하하고 이 그 나름대로 그 감사에 대한 그 뭡니까 일종의 이 그 노고를 치하하는 그 행위가 분명히 필요하다는 그러한 생각을 분명히 갖고 계셨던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예. 예. 음. 예. 음. 예. 음. 예. 음. 예.
그래서 제가 지금 만시지탄이라는 말을 썼는데요. 만시지탄이라는 것은 반드시 해야 되는 일이 늦게나마 이루어졌을 때 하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음. 예.
어떻게 보면 아, 그렇죠.
문재인 대통령 보고 하는 얘기는 아니군요. 예.
문재인 대통령이 우리나라가 전체적으로 지금 사실 합참의장의 이취임식에 대통령이 이때까지 참석 안 했다는 것 자체가 비정상이었다는 것이죠.
예. 예. 음.
그 미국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미국은 최근에 제가 기억하기로는 미국의 합참의장이 이취임식 할 때 오바마 대통령이 참석했던 사례가 있거든요.
어, 그래요. 예.
그런 것식으로 그러니까 국가 원수, 국가, 국군 통수권자가 최고의 그 이 현역 군인의 그런 전역식 때 가서 직접 격려를 하고 노고를 치하하는 것은 아름다운 전통이고 그것이 예를 들면 군인들로 하여금 자발적인 충성심을 또 국가에 대한 충성심을 불러일으키는 하나의 그 기제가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런 측면에서 저는 뭐 물론 뭐 일쪽 일각에서는 사실은 뭐 이번에 그 육군에 너무 치우쳤던 여러 가지 군의 군 지부를 아마 그 바꾸면서 약간 흔들리고 있는 군심을 잡기 위한 뭐 정치적 의도도 있다고 하지만 저는 뭐 그런 의도를 따지기 이전에 저는 이러한 모습을 앞으로는 매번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음. 예. 음. 예. 예. 그 뭐 문 대통령이 행사를 갔다 와서 이 페이스북에 어 본인이 이제 특전사 병장 출신이다라는 점도 강조하면서 뭐 일반 우리 군 장병들을 상당히 격려하는 얘기를 좀 했어요. 이런 행사에 참석을 하고 또 이제 지디피의 이 점 구 퍼센트로 국방 예산을 늘리고 이런 행동을 봤을 때 차 교수님이 만시지탄이라고 썼는데 왜 이 군 안보 또 군 이런 것을 중시 여기는 과거 보수 정권에서는 이런 행사를 못했을까요?
그러니까 이 국방이라는 아 그래요?
제가 저 차 교수님한테 여쭤본 예.
아, 그거 정확하게
<laughs> 예, 예, 차 교수님.
저도 사실은 아까 그 아니 그러니까 물론 뭐 그 앞에 보수 정권에는 또 뭐 김대중 노무현 정권도 있었기 때문에 꼭 보수 정권의 탓이라고는 뭐 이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상당 기간 보수 정권이 사실 그 지금 건국 그 뭐, 어, 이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에 쭉 그 이러한 그 이 뭡니까 이 정권을 이끌어왔다는 측면에서 본다고 한다면 이러한 전통을 세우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보수 정권에 대한 뭐 여러 가지 정치적인 질책은 충분히 가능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만시지탄이라고 쓰셨는데 왜 보수 정권에서는 그걸 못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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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나 아마도 그때 당시는 뭐 사실은 그 뭐 박정희 전 대통령이나 또 전두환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그 두 사람 다 본인들이 군 출신이었지 않습니까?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 군인 출신 대통령이 합참의장의 이취임식 가는 부분에 대해서 너무 군만 위주로 좀 가는 것 같은 일종의 뭡니까?
예. 음.
조금 도둑이 제발 저린다 할까요?
음. 예, 예.
아마 그런 측면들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국가적인 하나의 그, 그 의전으로 공식화되지 못했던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예, 예. 음. 예. 알겠습니다. 예. 선생님 뭐 부연 설명하셔도 되고 이제 그 의견 얘기해 주시면.
예. 우리 보수가요. 저는 문제가 좀 있었죠. 음. 북한에 대한 대북 안보만 잘하면 된다고 생각하고 국내의 그 이 군의 명예에 대한 존중이나 보훈에 대해서 소홀히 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예. 음. 예.
그건 뭐 인정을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저는 뭐 전반적으로 잘한 일이라고 보는데요. 근데 이제 국방비를 갖다가 올리고 자주 국방을 하겠다 그러고 대통령이 뭐 미사일 그 발사 현장, 한미연합훈련 이런 부분을 지시하고 함에도 불구하고 국가 안보에 대한 우려들이 높아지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예. 음. 예.
음. 그러면 지금 현재 어떤 문제가 있느냐.
예.
결국은 그 지금 사드 보고 누락이라든지 알박기 논쟁이 벌어졌고 또 군장성의 지금 당번병 갑질이 군상청 전반의 문제인 것처럼 지금 번져가고 있었고 또 다른 한편으로 방산 비리 조사 또 국방부 장관 임명 과정에서의 논란
예. 음. 예.
전역 보직을 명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 사실은 한쪽으로는 이 군에 대한 명예가 굉장히 실추된 부분이 있었습니다.
전역장.
예.
그래서 대통령이 저기 가서 이 합참의장 그러지 않은 사람도 있다라는 걸 국민한테 알리고 격려한 부분은 저는 잘한 일이라고 봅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예. 차명진 의원님.
그 이순진 합참의장이 그 박근혜 정부에서 임명될 때 그분이 정통 육사 출신이 아니라 삼사 출신이에요.
예.
그때부터도 상당히 야 대단한 분이다.
음.
삼사 출신으로서 이렇게 합참의장까지 오를 정도로 얼마나 자기가 열심히 일했고 주변 관리를 잘했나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퇴역할 때 그 대통령이 어느 대통령이건 간에 그분에 대해서 저렇게 예우를 해주는 건 상당히 당연한 일인데 아, 마침 문재인 대통령이 저렇게 해줬으니까 아주 좋은 일이라 보는데 다만 이제 <clears throat> 저렇게 하면서 이제 드는 생각이 왜 보수 정권에서는 못했나.
예.
보수 정권에는 아까 차재원 교수가 얘기했듯이 군인 출신 대통령이 많아가지고 <laughs> 이 좀 너무 군인만 챙기는 거 아니냐 막 이런 얘기가 있을까 봐 좀 못했어요. 못했는데 그저 저간의 사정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못했는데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지난번에 보훈처를 승격하는 것과 아울러 아, 이렇게 좋은 예우를 해주면은 제가 볼 땐 이래요.
예.
이게 막 군 전체 사기에 엄청난 도움이 될 겁니다. 이게 예, 이 되고 바로 이게 어떤 영향을 또 미치냐. 제가 볼 땐 김정은이 뒤지게 헷갈려 할 것 같아요. 예? 아니, 예.
뒤지게요? <laughs> 예, 그런 표현은 좀 자제해 주십시오. 예.
네, 하여튼 문재인 대통령이 대화, 평화 이런 걸 얘기해가지고 만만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또, 또 다른 한편으로 저렇게 군 사기를 상당히 중요시하고 또 군대에 대해서 참 예우를 해주고 이렇게 양측면이 있으면서 김정은이가 이거 만만하게 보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헷갈려 할 것 같고 문재인 대통령은 아마 다분히 제가 볼 때 그러한 의도도 있지 않을까.
예. 음, 알겠습니다. 예. 음, 예.
예.
지금 그림, 그림 사파는 특전사 출신 문 대통령과 천사 문 대통령 두 가지 모습을 그린 거죠?
한꺼번에 그렇죠. 예. 대화를 추구하는 대통령.
아, 대화를 추구하는.
그다음에 안보를 추구하는 대통령.
예.
그 앞에서 헷갈리는 김정은.
예, 알겠습니다.
예.
당근과 채찍으로 대비되는 건 많이 알았지만 특전사 군복과 예, 날, 날개 있는 천사로 이렇게 대비되는 건 진짜 몰랐습니다. 새로운 비유법이네요. 예, 소장님.
예, 저는 뭐 두 가지 관점에서 봤는데요. 하나는 첫 번째는 전후 대통령론입니다.
음,
자, 특전사 출신의 육군 병장 출신의 대통령이거든요.
예.
지금은 국가 통수권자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나는 전우다라는 것을 한 번에 보여준, 어떻게 보면 좀 어, 군의 사기 또는 무형 전력을 극대화시키는데 아마 저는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거로 보여집니다.
음, 예. 음, 예. 음, 예.
저는 그 두 번째 또 한 측면은 이게 좀 미시적으로 들어가면요. 이게 이제 그 육군이 이제 소위 우리가 지금 합참의장이 역대 공군 출신 두 번째입니다. 그동안 육군이 거의 다 도맡아시 피해왔어요.
예.
국방부 장관은 또 해군 출신입니다. 이런 것들에 대한 좀 다소 육군들에 대한 어떤 그 사기 이런 것들을 좀 배려한 측면도 깨알같지만 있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예.
그 자체가 결국 다시 말해서 어제 그 합참의장 이취임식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언급했습니다마는 지휘관과 사병까지 애국심과 사기가 충만한 군대,
합참의장
예.
아, 또 국민으로부터 신뢰받는 군대라는 걸 강조했어요. 이른바 사기와 신뢰라고 하는 군의 무형 전력이 국방 예산 확대라고 하는 그런 유형 전력의 확대도 중요하지만 그 못지않게 대단히 중요한 요소다.
예.
이것을 좀 강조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음.
이런 생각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뭐 자신이 합참에서 데리고 있던 부하들을 전부 육해공 참모총장으로까지 예, 어, 승진시킬 정도로 아주 탁월한 어, 힘을 갖고 있었던 그런 전 합참의장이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양 이사장님, 예.
예, 원래 이침식은 지임하는 사람이 주인공인데 어, 어제는 이제 이임하는 사람이 주인공을 만들어준 대통령의 힘입니다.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저는 계속해서 소통의 대통령과 쇼통의 대통령에서 아직까지 끝이 안 나 있어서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헤어나오지 못하고 계십니까? 그 주제 빨리 잊으십시오.
자, 저 사건 합참의장 이취임식이 대국민 보고대회 바로 직전에 있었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오늘 을지훈련 하는 날에 계란, 그 살충제 계란에 대한 대국민 사과가 있었습니다.
음. 예.
자, 대국민 보고대회에서 두 가지를 빼먹었다라고 하면서 이제 그 계속해서 비판이 이제 나왔고 정치권에서도 강하게 비판이 나왔고 그다음에 뭐 국민의당 정책위 의장 이용호 의장 같은 경우에는 사과해야 된다, 살충제 계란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어요.
예.
자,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그 아침에 했던 이야기들이 그거 아닌가요? 이 굳건한 한미동맹을 기반으로 그 국제사회와 협력해서 북한의 도발을 반드시 억제하겠다라는 입장과 함께 살충제 그 계란에 대해서 대국민 사과를 합니다.
예.
즉 어제의 정치권의 비판과 언론의 비판들이 오늘 아침에 고스란히 수용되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사과와 그다음에 또 다른 표현을 한단 말이에요.
예.
자, 이미 그 합참의장 이취임식에 가가지고 국가안보에 대한 명확한 입장을 이야기했고 대국민 보고에서 그걸 또 안 했다고 비판을 하니까 오늘 아침에 또다시 대국민 사과와 함께 굳건한 안보 불안 어, 한미동맹을 기반으로 한 국제사회의 협력을 끌어내서 북한의 도발을 억제하겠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게 쇼통이냐 소통이냐의 문제입니다. 즉 비판에 대해서 귀 기울이고 잘못했다고 생각하거나 문제가 있었다고 판단하면 그 다음 날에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게 대통령 아닌가요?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이제 그 대국민 보고대회는 이제 머릿속에서 <laughs> 잊으시고 이제 새로 맞는 주제에 맞게 좀 이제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 여섯 분들 모두 이, 아무도 이 얘기는 안 하시네요. 이제 질문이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 박찬주 부부가 이 어제에 이 대통령이 참석하시고 또 이순진 전 합참의장을 격찬하면서 그 부인이 공관병 얘기를 하는 걸 봤을 텐데 들었을 텐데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아무도 답을 안 주셔서 뭐 한두 분 정도 얘기 좀 듣겠습니다. 근데 이제 차 의원께서 먼저 한마디 하시니까 한마디 듣고 한두 분만 그 부분 박찬주 전 대장 부부와의 그런 뭐 대비라고 할까요?
네.
예, 그 얘기도 좀 들어보겠습니다.
그 공관병 얘기는 좀 저는 그만했으면 좋겠는데, 예, 왜냐하면 그 공관병 얘기가 이제 사실은 상당히 미묘한 문제예요, 그게.
그만할까요? 예. <laughs> 예. 예.
그래서 아, 아까도 뭐 이, 이순진 합참의장도 공관병 두 명 중에서 한 명을 보냈대잖아요.
예. 예.
그건 뭘 보냐면 아마 그 한 명은 보낸 사람은 보직이 공관병이 아니었을 거예요.
음.
그런데 그 사람을 데리고 왔던 걸 이제, 이제 원칙대로 보낸 거란 말입니다.
그거는 이제 사실관계 좀 따져보겠습니다.
네.
예, 추론에 의해서 예.
그, 그런데 제가 오늘 지금 얘기한 건 뭐냐면, 아, 이 차제에 이 지금 보훈 얘기가 나왔으니까 제가 간단하게 이 지방자치단체에서 보훈을 어떤 누 어떤 공무원이 담당하냐면 복지공무원이 담당해요.
예. 예. 음. 예.
근데 그거는 원칙에 안 맞거든요. 그래서 보훈이라는 것은 그 그분들의 공에 대해서 우리가 보답하는 건데 그게 안 맞아가지고 복지 다루듯이 한단 말이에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이 아까 저기 막 양문석 박사도 나왔으니까 양문석 박사가 정권 쪽하고 좀 가까운 것 같으니까 가서 이 차제에 대통령께서 예 보훈 그 정말 이렇게 높이 하시는 거 보니까 응?
예. 까마귀 좀 날려주세요. 예. 예.
이런 지방자치단체의 그 보훈 체계도 좀 개선하고 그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이 공항이나 뭐 이런 데 갈 때 군인이 오면 가장 먼저 예?
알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군인을 패스해 줄 수 있도록 그런 것도 좀 제도화하라고 그러세요.
알겠습니다.
아니 어제
양 이사님이 정권하고 가까우세요? <laughs>
아니, 정권하고 바꿔, 가까웠다면 아까 예를 들면 지상파 삼 사를 동원하는 청와대의 모습에 대해서 입을 다물고 있겠지요.
알겠습니다. 예, 예.
정치평론은 똑바른 입으로 똑바른 눈으로 똑바르게 이야기하는 게 난 맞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그 박찬, 예, 박찬주 대장 관련된 얘기를 뭐 하실 분이 있으시면 잠깐 발언 기회 드리고 아니면은 예, 넘어가겠습니다.
비, 비교적 양심 세력이에요.
예.
사실 그, 이, 그 이순진 대장의 전임지가 어디냐면 이군 사령, 이군 작전사령관이었습니다.
예. 예.
이군 작전사령관의 그 후임이 바로 예, 박찬주 대장이었거든요.
또 대구에서 동향이 같죠. 예, 예. 예.
아마 그 이 두 사람을 아마 모셨던 부하 직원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아마 좀 헷갈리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 한편으로는 이순진 대장이 합참의장이 된 부분에 있어서 아마 이 부하 직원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한국 그 이 뭡니까 이 국방의 그 앞날이 상당히 밝다는 생각을 했다가 또 지금 그 다음에 왔던 박찬주 대장을 보면서는 상당히 좀 암담하다는 생각을 아마 동시에 하지 않았을까.
그랬을 것이다. 예. 예. 음. 예. 음, 하셨을까? 예.
그렇지만 이번에 앉아 뭐 이 그 사필귀정이라고 모든 것들이 뭐 제대로 앉아 이렇게 순리대로 풀리고 있기 때문에 아마 나름대로는 늦었지만 뭐 좀 마음의 안도의 한숨을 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예.
그리고 앞서 우리 차명진 의원께서 아까 보험 문제 그러한 좋은 정책 제안은 어제 바로 그 대국민 보고대에서 나왔지 않습니까?
예.
광화문 일 번가라든지 이런 이 제도적 장치들을 마련해 놓은 게 문재인 정부라니까 그런 쪽으로 통해서 정책 제안 한번 해보십시오.
음, 예. 알겠습니다. 예. 어, 국민보고대회 때 이제 김정숙 여사가 참석을 해서 대통령이 초심을 잃지 않도록 지키겠다 이런 얘기도 좀 그렇고요. 이순진 합참, 전 합참의장의 부인이 없었으면 자기가 이 자리까지 못 오겠다 이런 얘기도 좀 하고, 박찬주 대장 부분은 조금 더 상황은 다르고, 예, 일단 부인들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또 새삼 느끼게 됩니다.
전념해 주었고.
예, 어, 합참의장 이취임식에 현직 대통령이 참석하기로는 이제 예, 건국 이래 처음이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좀 듣겠습니다. 노영희 변호사님부터 좀 듣겠습니다. 어, 박, 문 대통령의 이 참석, 그 의미와 이유는 뭐라고 보십니까?
지금 가장 이제 대통령 취임 이후에 얘기가 된 것 중에 하나가 갑질 문화에 대한 얘기였거든요.
예. 음, 예.
근데 지금 이 합참의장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정말로 이 대한민국이 진정으로 원하는 군인 정신이나 국민 정신이 무엇인지를 그대로 보여주는 산 표본이다.
음, 예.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이분을 기리고 이분에 대해서 박수를 아끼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게 바로 이제 대통령의 시각인 것 같고, 그래서 이분에 대해서 그에 합당한 고맙다는 국가 입장에서 그런 그 예우를 지금 갖춰주신, 갖춰드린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예. 음, 예.
그런 의미에서 우리 국민들도 사실 그 이분에게는 뭐 파도 파도 미담밖에 안 나온다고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보게 되면 이런 분들의 희생 덕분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잘 살고 있다라고 하는 걸 잊지 말았으면 좋겠다. 이런 의미였던 것 같아요.
음, 예. 근데 이날 참석이 사실 갑자기 이루어진 게 아니에요. 그렇죠? 그 이보다 조금 앞서서 이제 군 장성들과 오찬을 할 때 이제 이순지, 이순진 전 합참의장이 사십이 년간 마흔다섯 번 이사를 갔다라는 얘기를 듣고 감동을 받아서 직접 본인이 이 행사에 아무리 바빠도 이 행사에는 꼭 나가겠다 이제 이렇게 수차례 송영무 국방장관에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다음은 대통령께서 박정자 여사님께 꽃다발과 함께 특별한 선물을 대통령께서 주시는 선물은 이순진 합참의장 네 분께서 해외여행을 가시기 위해서 준비된 비행기 티켓이 되겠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이순진
그러니까 대통령을 감동시켜서 움직인 거죠, 차 교수님.
그렇습니다.
예.
아, 예, 뭐 대통령이 그 이순진 그 대장의 그런 뭐 미담 사례, 뭐 나름대로 또 이 그 사십이 년 동안 군 생활에 이 지금 헌신적으로 기여했던 그런 측면들에 대해서 상당히 뭐 이렇게 그 이 감동이 된 측면도 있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아마 문재인 대통령 국군 통수권자로서 아마 우리나라 최고의 현역 군인이 지금 전역하는 데는 당연히 국가 원수가 가서 축하하고 이 그 나름대로 그 감사에 대한 그 뭡니까 일종의 이 그 노고를 치하하는 그 행위가 분명히 필요하다는 그러한 생각을 분명히 갖고 계셨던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예. 예. 음. 예. 음. 예. 음. 예. 음. 예.
그래서 제가 지금 만시지탄이라는 말을 썼는데요. 만시지탄이라는 것은 반드시 해야 되는 일이 늦게나마 이루어졌을 때 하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음. 예.
어떻게 보면 아, 그렇죠.
문재인 대통령 보고 하는 얘기는 아니군요. 예.
문재인 대통령이 우리나라가 전체적으로 지금 사실 합참의장의 이취임식에 대통령이 이때까지 참석 안 했다는 것 자체가 비정상이었다는 것이죠.
예. 예. 음.
뭐 미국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미국은 최근에 제가 기억하기로는 미국의 합참의장이 이취임식 할 때 오바마 대통령이 참석했던 사례가 있거든요.
어, 그래요. 예.
그런 것식으로 그러니까 국가원수, 국가, 국군 통수권자가 최고의 그 이 현역 군인의 그런 전역식 때 가서 직접 격려를 하고 노고를 치하는 것은 아름다운 전통이고 그것이 예를 들면 군인들로 하여금 자발적인 충성심을 또 국가에 대한 충성심을 불러일으키는 하나의 그 기제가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런 측면에서 저는 뭐 물론 뭐 일쪽 일각에서는 사실은 뭐 이번에 그 육군에 너무 치우쳤던 여러 가지 군의 군 지부를 막 그 바꾸면서 약간 흔들리고 있는 군심을 잡기 위한 뭐 정치적 의도도 있다고 하지만 저는 뭐 그런 의도를 따지기 이전에 저는 이러한 모습을 앞으로는 매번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음. 예. 음. 예. 예. 그 뭐 문 대통령이 행사를 갔다 와서 이 페이스북에 어 본인이 이제 특전사 장, 병장 출신이다라는 점도 강조하면서 뭐 일반 우리 군 장병들을 상당히 격려하는 얘기를 좀 했어요. 이런 행사에 참석을 하고 또 이제 지디피의 이 점 구 퍼센트로 국방 예산을 늘리고 이런 행동을 봤을 때 차 교수님이 만시지탄이라고 썼는데 왜 이 군 안보 또 군 이런 것을 중시 여기는 과거 보수 정권에서는 이런 행사를 못했을까요?
그러니까 이 국방이라는 아 그래요?
제가 저 차 교수님한테 여쭤본 예.
아, 그거 정확하게
<laughs> 예, 예, 차 교수님.
저도 사실 아까 그 아니 그러니까 물론 뭐 그 앞에 보수 정권에는 또 뭐 김대중, 노무현 정권도 있었기 때문에 꼭 보수 정권의 탓이라고는 뭐 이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상당 기간 보수 정권이 사실 그 지금 건국 그 뭐, 어, 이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에 쭉 그 이러한 그 이 뭡니까 이 정권을 이끌어왔다는 측면에서 본다고 한다면 이러한 전통을 세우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보수 정권에 대한 뭐 여러 가지 정치적인 질책은 충분히 가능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만시지탄이라고 쓰셨는데 왜 보수 정권에서는 그걸 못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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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나 아마도 그때 당시는 뭐 사실은 그 뭐 박정희 전 대통령이나 또 전두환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그 두 사람 다 본인들이 군 출신이었지 않습니까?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 군인 출신 대통령이
예. 번. 또 복지, 국방 예산은 크게 늘어났습니다. 국방 개혁에 힘쓰는 문 대통령 목표는 무엇일까? 미담 제조기 이순진 바라보며 공관병 갑질 박찬주가 생각하는 이유는 뭘까를 한번 좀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영상부터 보겠습니다.
대통령께 대하여 받들어! 충!
충성!
강한 군대를 만들라는 국방개혁은 더 지체할 수 없는 국민의 명령입니다. 거듭 강조하지만 군이 앞장서서 노력해야 합니다. 군이 국방개혁의 주체가 되어야 합니다.
다음은 대통령께서 박정자 여사님께 꽃다발과 함께 특별한 선물을 하시겠습니다. 대통령께서 주시는 선물은 이순진 합참의장 네 분께서 해외여행을 가실 수 있도록 준비된 비행기 티켓이 되겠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이순진 합참의장 네 분이 지난 사십이 년의 군생활 동안 한 번도 해외여행을 함께하지 못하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따님이 거주하는 캐나다행 티켓을 특별히 마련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힘든 군 생활 속 동안 제 아내는 제가 군 생활에 집중할 수 있도록 가정사와 자녀 교육에
자, 어제 저녁에는 이 대국민 보호대가 있었습니다만은 아, 그 전에 서울 용산구 국방부에서는 이 전임 합참의장의 이취임식이 있었습니다. 보통 이 자리에는 대통령이 참석하지 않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아주 이례적으로 참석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떠나는 이순진 전 합참의장에게 캐나다에 여행을 갔다 오라라고 해서 부부 여행 항공권을 선물로 줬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뭘까? 저는 좀 두 번째 주제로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국방개혁은 국민의 명령이다. 문재인 대통령 군 사기 진작, 국방개혁의 표석, 이런 얘기를 좀 했습니다. 합참의장 이취임식에 어, 건국 이래 현직 대통령으로는 처음 참석을 좀 했고요. 어, 오늘부터 시작되는 을지포커스 훈련에 어, 민방위 복을 입고선 대통령이 첫 국무회의를 주재하기도 좀 했습니다. 어제 행사에서 사십이 년간 마흔다섯 번이나 이사를 한 이순진 전 합참의장의 얘기를 듣고요. 어, 감동을 받아서 어제 행사에 꼭 본인이 참석을 하겠다라고 그동안 수차례 얘기를 좀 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 부인도 굉장히 훌륭하다라는 평가가 지금 인터넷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어, 박찬주 전 이군 이 제이작전사령관 부부와 달리 공관병을 원대 복귀시키고 직접 어, 요리는 이 부인이 직접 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배 아프면 안 되는데 나도 검색어 일위였는데 라고 해서 박찬주 대장 부부와 약간 비교가 되는 모습이 좀 실리고 있네요. 문 대통령이 임기 내에서 국방 예산을 지디피의 이 점 구 퍼센트로 확대하겠다라고 해서요. 어, 국방예 사, 어, 에스오씨 사회 간접자본 예산이라든지 산업 쪽의 예산이 많이 줄었습니다만은 이 보육이라든지 아니면 보건